나 지키한 자 주님 새로 주신 이 아침에 내 모습 이대로 낱낱이 주께 드리네. 날 비추소서 아버지의 참된 빛으로 말씀하소서 나의 작고 여린 마음에. 날 비추소서 아버지의 참된 빛으로. 말씀하소서 나의 작고 여린 마음에. 날 비추소서 아버지 빛으로 알게 하소서 오늘 내게 주신 그 마음.
우리는 지금 계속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인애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여라. 아멘.
우리는 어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하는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하는 것은 이 시대의 풍조나 이 세상의 문화, 또 이 세상의 가치관 같은 것들을 본받으면 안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세상과는 다른 그런 생각들, 삶들을 살아야 된다. 특별히 우리의 일상의 삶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하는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마음을 새롭게 한다 하는 것은 영어로는 renewing your mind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의 마음을 renewing 해라 하는 말입니다. 이 마인드라고 이야기할 때, 이 마음이라고 생각을 할 때 우리는 이 마음을 어떤 감정적 요소의 것들로 많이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인드를 사실은 이 히브리 원어는 누스라는 말인데, 이 말은 마인드라는 말도 있지만 지적인 능력, 또 이해력, 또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생각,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라는 말은 사실은 감정적 요소보다는 지적인 것을 강조하는 것이 훨씬 더 옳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라 하는 것은 우리의 지적인 능력, 지성, 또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 생각하는 길을 새롭게 하라, 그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 생각하는 방법, 지적인 능력들, 이런 지성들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어떤 생각들을 하고 우리의 삶을 바꿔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의 지식적인 지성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을 알아야지 어떤 것이 옳은지 그른지 분별을 하고, 우리가 알아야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들을 바꿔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르게 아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지식, 바른 지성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우리의 생각을 하는 것, 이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마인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 이 기독교는 책의 종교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책. 그러니까 기독교는 처음부터 이 책을 보고, 성경책을 보고 그 책을 보고 이해를 하고 그래서 삶이 바뀌어졌던 종교가 바로 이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책을 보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이러는 것이 우리의 어떤 면에서는 아주 중요한, 우리의 신앙생활의 중요한 한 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이 지성을 무시하는 그런 경향들이 대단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지식을 상당히 신뢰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정보를 얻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특별히 글자로 되어진 어떤 정보를 얻게 되면 아주 우리는 그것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일 때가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는 이 지식을 숭상하고 숭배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성경과 연결이 되면 성경은 어떤 지적인 능력들과 지성이 필요하지 않고 어떤 맹목적으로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책으로, 그래서 그런 지성과 성경은 별 상관이 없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향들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지요. 우리가 어떤 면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금 아주 합리적이고 또 과학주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는 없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과학이라는 것이, 우리 학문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지적인 능력을 가지고 그것을 우리가 찾아가고 또 그것을 발견해 간 것이기 때문에 그런 과학을 또한 우리가 전혀 무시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몸을 고칠 수 있는 그런 의료시설들이, 기술들이 발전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신뢰하고 그래서 기도하면서 그런 의료시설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의 몸을 고쳐갑니다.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성을 잘 개발해서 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신앙과 연결이 되면 뭔가 그것이 맞지 않는 것 같고 그것과 신앙은 반대가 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문, 지성 이런 것과 신앙은 결코 충돌하지 않습니다. 왜 이런 충돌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느냐? 이 지성의 부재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건 과학은 무조건 틀렸다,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적인 능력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이원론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과 이 하나님을 구분하는, 이 세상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이 세상의 모든 학문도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가 그 세상의 것과 이 교회를 이원론으로 분리해 놓으니까 아, 그것은 세상의 것이야. 우리가 그걸 쓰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신학을 하면서 어떤 심리학이나 또 사회학을 접근을 하면 아, 그것은 세상의 것을 왜 성경을 이용하는데 사용하느냐 하는 식의 잘못된 이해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철저하게 이원론의 세상과 이 교회를 분리하는 그런 이원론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하나는 이 하나님이 없는 학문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학문. 사실은 모든 것들의 근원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없이 학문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뭔가 자기 학문에 반대가 되는 존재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이 신앙과 이 학문이, 지성이 사실은 이렇게 충돌을 일으키고 잘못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이지요. 우리가 어제도 제가 설명을 했지만 우리가 어떤 무의식 속에 있는 그런 생각들, 우리가 모르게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끄집어내서 바른 지식을 가지고 그 성경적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식을 가지고 그것을 고쳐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알아서 새롭게 변화를 시켜서 그래서 그것을 우리의 삶의 일부로 만들어가는 과정, 이것이 또 다른 구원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하는 길과 생각하는 방법들, 이것들을 그냥 세상의 풍조, 세상의 문화, 세상의 가치관대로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지식과 성경의 가치관과 성경의 문화로 이것을 새롭게 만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존재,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 참된 예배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삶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적 능력을, 지적 분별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이 시대의 여러 가지 현상들을 바르게 분별을 하고 그렇게 우리가 바른 삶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지식이 그냥 우리가 막연히 그냥 머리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주신 많은 지식들, 저 많은 그런 좋은 것들을 통해서 내 생각들을 바꿔가고 또 성경을 통해 그걸 점검해보고, 그래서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지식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융합해서 조합해서 그래서 그것을 바른 그런 참다운 생각하는 방법들을 키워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이 세상의 여러 가지 현상들을 바르게 분별하고 바르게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그런 능력들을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일어난 여러 현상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들을 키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잘못 오해해서 우리가 어떤 지성적인 것들을 올바른 이성적 사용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정도 주셨고 지성도 주셨고 우리 의지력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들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특별히 이 시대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바르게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의 원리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신 그 삶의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드림으로 이 땅의 어둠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빛의 역할들을 이 땅의 어둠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성을 새롭게 해서 바른 분별력을 키워가는 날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목요일은 우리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배우자와 자녀들 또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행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연말에 있을 우리 가족 캠프와 또 크리스마스 행사들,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셨으면.